<clears throat> 1, 2, 3번 나는 기술사님은 예전부터 시험 문제에서 표현을 자꾸 바꿔가지고 사람을 인공지능 중간 표현이라서 뭐 뭐지? <laughs> 그냥 PyTorch TensorFlow 이거 왜?
아, 저거였어요?
응. PyTorch TensorFlow.
SAI.
근데 이런 말을 쓰는지 안 쓰는지 잘 모르겠네.
그래서 저런 게 안 나올 것 같다. <laughs> 아니, 이름만 이렇게 알아.
근데 이제 GPU 쓸 때 우리 CUDA 쓰잖아요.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텐서를 올린단 말이에요. 근데 딥시크가 이 CUDA를 자기네가 만들었어. PTX라는, PTX 나중에 찾아보세요. PTX라는 걸 만들었어요. 그래서 자기네 모델에서는 CUDA보다 빨라요. 근데 남의 모델에서는 이걸 쓸 수가 없어. 왜냐면은 자기네 모델 전용이거든. 그리고 텐서하고 CUDA를 맨 처음에 텐서하고 CUDA를 붙이기 위해서, 더 빠르게 붙이기 위해서 DeepEP라는 걸 만들었대. 그래서 그 A800이었나? A800으로도 걔네가 돌릴 수 있었던 게 PTX 맨 처음에 DeepEP를 만들어서 빨리 돌렸고, 원래 그 회사가 저 AI 하는 회사인데 그 AI가 그 회사가 아니잖아요. quant 회사잖아요, 원래는. 원래 quant 회사인데 이제 밤에 그거 돌리는 건데 DeepEP를 만들어 가지고 quant로 더 빨리, quant는 빨라야 되니까 빨리 하려고 하다가 이 CUDA를 빼버리고 PTX라는 parallel 뭐 어쩌고 저쩌고인데 하여튼 그거를 했어요. 그래서 그 위에다가 PyTorch를 돌려서 남들보다 빨라서 A800보다 A800으로 그 성능을 낼 수 있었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 그래서 근데 뭐 이것도 안 나올 것 같고 이것도 안 나올 것 같고 이것도 이렇게 문제는 안 낼 것 같고. 그리고 2번 리스코프 치환 원칙의 중요한 점. 치환 가능성, 계약 보존. 그래서 뭐 이분 잘 쓰셨더라고요. 근데 그림이 없어서 좀 아쉬웠다. 근데 열심히 쓰셨더라고요. 누군지 모르지만. 하여튼 요 그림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다양한 도구 기법을 활용해요. 마지막 간선에다가 임팩트하게 꺼냈는데 다양한 도구와 기법은 최악 최악.
생각 안 납니다. <laughs> 자주 쓰는 말이고.
근데 차라리 안 쓰는 게 낫지 이러려면 다양한 도구와 기법을 활용, 최악입니다. 그리고 IS 74982 OSI 7 계층 모델이죠.
네.
이렇게 문제가 나올까 싶긴.
한번 교수님 몇 번 맞다 보면 이제 알게 돼요.
근데 여기 지금 잘못한 게 ARQ는 전송 2계층인데 여기다가 써놨고 근데 점수를 줬단 말이죠. 여기가 이거 쓰는 건데 요거 잘못됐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게 2계층이 나온 거고, 2계층에서 얘는 3계층이고 얘는 2계층이고 얘가 얘를 <laughs> 쓰는데 막 이렇게 섞어 썼는데 오류 제어는 이게 아니겠죠. 그 TCP/IP인데. 그래서 프로토콜도 죽었다. 프로토콜도 써주셔야 된다. 프로토콜도 써주셔야 된다. 프로토콜이 없어서 이분은 내가 볼 때 프로토콜을 안 쓰는 바람에 이게 다 이게 막 망가지기 시작한 것 같기도 해.
프로토콜 쓰는 게 어떤 의미예요?
여기 프로토콜이 없잖아. 4계층 오류 제어인데 2계층 오류 제어에 프로토콜을 써야 되고 4계층 2계층 프로토콜을 쓰면은 거기서 어떻게 오류 제어하는지 자기가 생각이 났겠죠.
하겠지.
네.
TCP만 썼을 때도 그런 같은데.
그러면은 ARQ라고는 안 썼을 건데. 네. 그리고 4번은 ISO 12791 뭐 도입 발전, 도입에는 식별 평가, 이건 bias 하는 거라고 돼 있더라고요. 네, 완화 모니터링, 이거는 거의 안 썼나 봐요. 네. 그리고 5번은 Rabin-Karp와 KMP 비교. 네. 이거는 요거 그대로 보셔도 될 것 같더라고요. Hess와 모드, 그다음 접두 접미어로 해서 요런 그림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네.
그리고 네, 요거는 요거 그대로 보셔도 될 것 같더라고요. 답안지하고 요거를 한번 써보고 답안지에서 빠진 게 있나 없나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근데 6번은 대수의 법칙. 같은 시행 반복 시 통계적 확률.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엄청 많이 하면은 <laughs> 이거 설명하기가 좀 엄청 많이 하면은 원래대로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10번 하면은 헤드가 앞이 3번 나오고 뒤가 7번 나오면은 원래 5대 5인데 안 되잖아요, 지금. 100번 하면 4대 6이 나왔어. 1만 번 하면은 5대 5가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언제 많이 쓰냐? 저기 강화학습할 때 <laughs> 대수의 법칙이랑 한다고 하면서 갑자기 통계 그 것을 다 무시하고 갑자기 <laughs> N으로 갑자기 뚝 뛰어버리는 때가 가끔씩 있어요. 강화학습할 때 그 계산식이 너무 복잡하니까 너무 계산이 많이 한다고 싶어서 그 갑자기 n으로 갑자기 뚝 떨어뜨릴 때가 있어. 근데 거기에 보면은 대수의 법칙에 의하여 이렇게 써 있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요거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대수의 법칙을 하면은 도박사의 오류가 있습니다. 이게 과거의 결과를 갚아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10번 중 9번이 앞이 나왔어. 그러니까 다음 거는 9번 앞에 보상으로서 뒤가 나와야 돼. 이게 도박사의 오류거든요. 또 앞이 나오면은 그냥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전재산을 걸었어. 망할 수도 있죠. 진짜로 나올 수도 있지만. 근데 그거 나온 것들도 과거의 결과를 갚아서 나오는 게 아니라 랜덤에 의해서 나온다. 그거고, 그 다음에 7번은 경사 하강인데 아무도 안 풀었더라. 그러니까 답이 없나 봐요. 그리고 양자 컴퓨팅은 경사 하강이 안 됩니다. 양자에서 그 양자 QML 이런 거 할 때 양자에서는 경사 하강이 안 돼요.
1차, 2차 미분이니까 그 이상이죠. 아, 1차, 2차 미분. 네, 맞아요.
아니, 그 1차, 2차 미분이 아니라서 그런 게 아니에요. 양자가 한번 계산할 때마다 이산적으로 나오거든요. 연속성이 없어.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미분을, 만약에 미분을 할 수 있다면은 양자를 측정할 수 있다는 거고, 양자 측정했다는 거는 양자가 현재 그 양자 상태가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양자는 불가하고, 그 값을 통해서 그 이전 값과 앞에 값을 비교해서 그 경사하강을 맞춥니다. 보통 그냥 플러스 0.5, 마이너스 0.5 하는데, 왜냐면 연속적으로 나와야지 이게 미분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건 뚝뚝뚝뚝뚝뚝, 그러니까 뭐 빠르게 나오게, 여러 개 나오긴 하지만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미분을 못 합니다. 그리고 정규 규제 표준인데, 규제는 과적합 방지. 네. 요것만 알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뭐 이것도 뭐 다 아무도 안 풀었나 봐요. 그 다음에 9번은 동시성 제어 낙관 비관인데, 이거는 DB 쪽이니까 한번 보도록 하세요. 그 다음에 이거는 Elasticsearch. 와, 근데 이거는 그림이 너무 복잡해가지고 많이 줄여야 됩니다. 이렇게 왜 이걸 두 줄 쓴지 모르겠네. Elasticsearch 하나만 쓰면 한 줄로 위에다 한 줄 쓰고 요거 네모를 더 올렸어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네, 가독성이라고 <laughs> 써놨네. 그리고 뭐 내용은 괜찮았습니다. 근데 여기 들어가면서 뒤에 썼는지 글자가 점점 작아지는 <laughs> 요 크기로 써야 돼요. 요 크기로. 여기도 보면은 서치 작아졌죠. 글자는 못 써도 글자는 작아지면은 안 돼요. 글자는 못 써도, 그러니까 힘이 빠져서 글자가 작아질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요렇게 되니까 요거 막 AI는 글자 커지는데 버서나는 글자 작아지니까 좀 안 좋잖아요. 네. 그리고 나는 이게 좀 궁금했어. 이게 중요한가? 검색 분산이 더 중요한 키워드 아닌가? 오픈 소스 자체가 이게 read문으로 좋아 보이진 않는다고 싶었어요. 그 다음에 ISO, IEC 420, 42001, 그 다음에 CAT 비교. 이거 답안 잘못, 답, 아니. <laughs> CAT도 국제 기준에 의해서 만든 거예요. 우리나라가 잘하는 짓거리가 뭐냐면은 국제 기준이 있어. 국제 기준을 우리 거로 또 만들어. 그리고 전 세계 사람들한테 이거 없으면 안 된다고 해. 예, 우리나라 잘하는 거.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 그래서 실상 국제 기준을 따는 사람은 별로 없다. 이게 있어서. 물론 이게 비싸긴 합니다. 그러니까 <laughs> 토플이 있는데 토플을 무시하고 또 하나를 만들어. 뭐 TEPS 이거 있어야만 된대. 나중에 이게 왜 있어야 되지? 이렇게 <laughs> 생각하면서 이게 많이 망가지죠. 하여튼 이것도 국제 표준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이건 똑같은 건데 세 번째 게 잘 썼던데 요거는 글자가 작았는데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글자만 좀 키우면 좋겠는데. 네. 근데 글자 작았는데도 되게 뭔가 꽉 차 보이고, 가운데 써서 그런가? 이렇게 계속 쓰는 건 별로 안 좋습니다. 없어 보이죠? 세 번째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요게 글자도 네. 이렇게 잘 설명해주고 좀 더 글자 크게 썼으면 좋겠어요. 네, 뭐 이것도 잘 썼고, 네. 근데 요거 괜찮더라고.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12는 streaming protocol RTSP Real Time Streaming Protocol. 네. 그 다음에 13번 SSDP와 SCAN의 근데 이거 왜 냈는지 모르겠네. <laughs> 아니, 이거 쓴 거는 상관없는데 이 시험에 이걸 왜 냈는지 모르겠네.
죄송합니다. 아, 시험
응. 이거 디스크인데 이거 왜 냈는지 모르겠네. 응. 그 다음에 13번이, 아니, 13번이 이게 컴시용으로 가야 되고 13번이 그쪽으로 가야 될 것 같, 정보관리로 가야 되는데 둘이 문제가 바뀐 것 같더라고. FPGA하고 ASIC. 네. 지금 저 TPU 때문에 난리 났죠? 그 ASIC. GPU하고 TPU 차이는 알아요? 나올 것 같죠?
돌아가지고 나올 것.
오, 네, GPU는 그래픽을 텐서 GPU가 텐서로.
그게 맨점 나올 것 같아.
뭐 일단 시작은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시작은 그렇게.
뭐든 시작이
그럼 속도는 뭐가 빠르게?
또는 그 텐서 상황은 텐서한 대로 그래픽하면 그래픽하면.
그러면은 다 구글에 가서 하지 왜 주지도 않는 엔비디아 거 받겠다고.
네. 하도 하드웨어가
그럼 그냥 TPU 가서 하면 되잖아요.
해봐야겠네.
저기 굳이 그러면은 저기 AWS 그 다 망할 수 있잖아. TPU 이거 저기 프로그램 하면 GPU 거 TPU 고치는 데만 1년, 그러니까 알파고가 딥마인드가 만들었죠.
네. 네.
이 사람들 프로그램을 잘할 것 같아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아, 물어보는 의도가 못하니까 물어보는 거 아닐까요?
잘하겠죠, 당연히.
아, 그래요?
응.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만들지 않았을까?
근데 알파고가 나와서 1년 동안 아무것도 안 했어요. 왜 아무것도 안 했게요? 1년 동안 TPU로 고쳤어. 자기네 거를. 그 다음에 알파고 제로가 나온 거야. 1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TPU로 한번 고치라 그랬어. 그 조건이었어. 다시 자기네 오는 조건이었어. TPU. 이 고치는 데만 1년 걸렸어요, 얘네. 아무것도 안 하고. 이거 3만 줄밖에 안 되는데 이거 고치는데 1년 걸렸어. GPU는 한 개씩 처리가 가능해요. 근데 TPU는 queue에다가 담아놓고 이거를 mass로 처리, batch로 처리하거든요. 그래서 얘가 훨씬 느려. 근데 만약에 GPU만큼 빨리빨리 데이터가 찬다 그러면은 속도가 비등비등해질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얘가 느려. 왜냐면 얘는 데이터 하나 오면은 그냥 그냥 바로 처리를 해버리는데, 왜냐면 이게 원래 그래픽 그 만화 같은 거잖아요. 만화도 애니메이션 이렇게 놓고 일본 거 보면은 입만 움직이잖아요. 알죠? 가만 놓고서 입만 계속 움직이잖아. 근데 디즈니는 어떻게 그래요? <laughs> 디즈니는 전체 처음부터 다 그리잖아. 근데 이거를 이제 일본에서 한 사람이 지브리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는 그런 식으로 만든 거예요. 전체 다, 그러니까 이 batch가 와야지만 처리를 할 수 있어. 근데 이제 GPU는 한 개만 있어도 시간이 되면 무조건 처리를 해버려요. 네. 그런 차이가 있다.
TPU가 더 나쁜 거고.
당연히 나쁘죠.
시원하게 만들지.
그러니까 <laughs> 더 싸. 그러면은 구글이 GPU를 그만 사야지. TPU가 더 좋으면은.
효율성 같은 그런 게 있는
효율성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이게 싸고, 그 다음에 일단 자기네가 만들어서 쓰는 것도 있고,
그래 맞겠네.
GPU하고 요즘에 막 뉴스에 나오는 거 메타가 GPU가 있는데 이제 TPU로 계약했다. 아무것도 모르고 계약한 것 같죠. 이거 바꾸는데 엄청 빡셉니다. 그리고 TPU는 multi TPU 쓸 때 그냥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구글 GCP에다가 플랫폼 돌려야 돼요. 그러니까 4개 줘 이게 안 돼요. 여기는 이제 NVLink라는 걸로 해서 자기네가 그냥 만들어 버린 건데 그냥 안 돼. 4개를 한꺼번에 관리할 수 있는 그 Kubernetes 같은 거를 또 하나 올려야 돼. 그리고 돈도 많이 들고.
근데